방탄소년단의 노래가 일본 드라마 주제곡으로 확정돼 화제입니다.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의 자매지인 빌보드 재팬은 방탄소년단의 신곡 Stay Gold가 2020년 4월 TV 도쿄 드라마 나선의 미궁 DNA 과학수사의 주제가로 결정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매체는 드라마의 주제곡인 Stay Gold는 올 여름 발매 예정인 일본 네 번째 새 앨범에 수록될 예정이며 그 전모가 기다려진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드라마는 일본의 소설가인 나츠 미도미 원작의 만화로 2020년 4월 24일부터 매주 금요일 8시 일본 5대 민영방송사의 하나인 TV 도쿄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 다나카 케이 주연의 드라마로 32억짜리 유전자 배열을 기억하는 천재 과학자가 열혈 형사와 함께 어려운 사건이나 미제 사건을 밝혀가는 과정에서 유전자 수사 이면의 모습을 보여주는 미스터리극인데요. TV 도쿄는 홈페이지에 드라마에 대한 정보를 올리면서 방탄소년단의 인터뷰를 함께 공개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이 드라마에 대해 나선의 미궁의 주제가에 참여할 수 있어 기쁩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선의 미궁, DNA 과학수사, 그리고 Stay Gold 많이 기대해주세요 라고 했으며 주제곡 Stay Gold에 대해서는 드라마의 스토리와 분위기에 맞는 곡이기 때문에 드라마와 함께 즐겨주세요 라고 소개했습니다. 이 드라마의 주인공 타나카 케이는 이 곡은 정말 멋진 곡으로 귀와 마음에 많이 남았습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매우 좋은 곡입니다. 제 주변에서도 방탄소년단이 인기가 많기 때문에 모두에게 드라마를 봐달라고 강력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노래 제목처럼 드라마도 Stay Gold 되도록 모든 스태프들이 하나가 되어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